취재 현장의 지예은 기자입니다.
어려운 경제 뉴스인데 취재 잘 하셨나요?
네, 저 아는 오빠가 재무 설계사라서 경제 쪽은 좀 빠삭하거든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아무튼 소식 전해주시죠.
올해 1분기까지 2년 연속 세수 부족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잠이 많아져가지고 세수를 잘 안 하긴 하거든요. 이게 바로 자료로 나오긴 하네요.
세수가 그러니까 얼굴 씻는 그 세수가 아니고 세금을 얻은 정부의 수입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저 세수 안 해도 피부 좋아요.
아, 안 듣는구나.
암튼 지난해 삼성전자가 실적 악화로 부채가 늘어나면서 올해 법인세를 못 내게 되는 것이 큰 문제라고 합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에어컨 만드는 거 아니었어요? 부채도 만들어요? 부채는 활명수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부채가 적자가 많이 나서 빚이 나는 거를 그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앵커님! 적자가 뭐예요, 적자가? 삼성전자라고요. 삼성 적자가 아니라 삼성전자. 아, 발음이 이러신데 어떻게 앵커가 됐대. 아, 모르겠으면 적자, 노트에 적자.